근데요, 25번 있잖아요.
자, 반지름이 30인 구 위에 한 점 N에 길이가 5파인 실의 한 끝을 고정한다 그랬어. 반지름이 얼마라고? 30. 그 다음에 길이가 5파이인 실의 한 끝을 고정한다. 요 길이가 얼마야, 이게? 5파이. 요 길이가 5파이. 구의 표면을 따라 실의 나머지 한 끝을 한 바퀴 돌렸대. 이 말이 무슨 말이야? 여기를 고정해놓고, 요 실을 쭉 돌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서 이렇게 원을 그리죠. 그렇지? 이렇게 원이 그려질 거라고. 얘를 따라 쭉 돌린단 말이야. 됐어? 그랬더니 구의 표면에 생기는 실 끝의 자취. 자취가 뭐야? 움직임이지, 움직임. 그 뭐야? 요거 둘레 구하라는 거야, 요거 둘레. 요게 자취란 말이야. 이해돼요? 그럼 자, 이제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어떻게 풀어주는 게 좋으냐면, 자, 이거 봐봐. 원을 한번 그려볼게. 아휴, 찌그러졌네, 씨. 아, 이거다 그리면 원이 이쁘게 안 나와. 자, 보자. 여기서 고정을 했단 말이야. 그리고 실이 이렇게 떨어져, 이렇게. 이렇게. 그지? 중심은 여기 있어. 내가 얘를 연결한다, 이렇게. 이거 얼마? 30이지. 요거 30. 어떻게 본 거야? 단면을 잘라서 본 거야, 지금. 알겠어? 단면을 잘라서 평면적으로 보면 이렇게 되고 여기 길이가 얼마? 5파이가 될 거야. 이렇게 되는 부채꼴로 볼 수 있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요. 됐어? 그지? 단면을 자르면 부채꼴이 되지. 그럼 여기 각도를 구할 수 있겠네. 일단 이 각도를. 자, 이 각도를 왜 구해야 되는지 좀 이따 볼게요. 자, L은 R 세타니까 쟤는 30 곱하기 세타를 하면 5파이가 나와야 돼. 그럼 세타는 얼마가 돼? 6분의 파이가 되는 거지, 그치? 몇 도? 30도라는 거야. 6분의 파이가 되는 거야. 아, 여기 6분의 파이. 됐다. 이렇게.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요 원에서는 반지름이 이렇게 된 원이 돌아가는 거 아니야. 그치? 반지름이 요거인 원이 돌아가는 건데 요 반지름을 여기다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이렇게 표현되죠. 그죠? 근데 그럼 여긴 몇 도가 될 거야? 90도가 되게 수직이 되겠네, 그지? 그렇지? 아, 그래서 어떤 그림이 만들어지냐면 이런 그림이 만들어져.
이렇게. 그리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여기가 바로 얘가 되는 거예요. 얘가. 그럼 사인 30 사인, 얘는 30 사인 6분의 파이죠. 그죠? 사인 6분의 파이는 2분의 1이니까 얘 얼마가 되는 거야? 15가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요 길이가 얼마가 된다? 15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 둘레는 어떻게 구해? 둘레는 2파이 r. 2 곱하기 파이 곱하기 얼마? 15. 그래서 얼마가 돼? 30파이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되는 거죠. 아, 근데 그 자체 길이 L이라고 할 때 파이분의 L 구하라고 했구나. 그쵸? 그러면 이제 여기서 파이분의 L은 파이분의 30파이. 답은 얼마? 30이 답이 되는 거야. 그래서 3번 선택해주면 돼.